안녕하세요. 미술랭 가이드 <clears throat> 정샘입니다. 오늘도 좋은 안내를 통해서 공부 오늘 앞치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그 코로나가 여름나로 바톤 타치한 것 같아요. 느낌이. 굉장히 덥죠? 그래서 요거 안 하고 넘어가는데 일단 요거는 제가 붙일게요. 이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미술사를 좀 공부를 할 거고요. 특히 가람 배치로 진행이 될 텐데 삼국시대, 신라, 고려, 조선 이렇게 이어질 겁니다. 이 중에는 기출문제 나온 것도 있고 앞으로 나올 것도 있습니다. 천천히 꼬박꼬박 잘 넘어가 볼게요. 일단 고구려는 1탑 3금당식 가람 배치였어요. 그리고 목탑 형태가 팔각형 형태인데 문헌에는 나와 있고요. 현재 남아있는 자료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지라고 그러죠. 현재 절이 살아있으면 무슨 사, 절터만 남으면 사지 이렇게 합니다. 무슨 무슨 사지. 그래서 평양의 금강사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탑 중심으로 금당이 돌아가는 1탑 3금당식이고 중요한 건 왕즉불 사상. 그래서 부처를 중심으로 중심에 두면서 부처와 왕을 동일시 여기는 거. 요거를 중국에서는 몸은 부처 몸, 얼굴은 왕 얼굴. 그게 왕즉불 사상이었고, 우리나라의 왕즉불 사상은 탑, 부처를 중심으로 금당을 돌렸다 이거예요. 탑을 중심으로 금당을 돌렸다 이겁니다. 요거 왕즉불 사상 반영됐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중국 궁궐 배치법이 오성좌식이에요. 중앙에 황궁, 동서남북의 동궁, 태자죠. 서궁의 황후, 남궁, 북궁 배치식을 가람, 즉 사찰 배치로 했다는 거죠. 비율은 가로 세로가 1대2, 1대 루트 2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됐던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왕즉불 사상, 오성좌식이라는 거, 요거 여기에 별표 딱 붙여보고 하나만 딱 붙이고 화면 바꾸면 이것도 얼른 떼야 되겠죠? 자, 바꿔보겠습니다. 화면. 백제, 요건 이미 나왔던 문제예요. 그래서 부담 없이 가시면 좋겠고요. 남북으로 중문탑, 금당, 강당을 쫙 일직선으로 하고요. 둘레를 회랑, 회랑. 회랑을 서양식으로는 측랑, 익랑이라고 그래요. 1탑 1금당인데 1탑 1금당, 1탑 1, 1탑 1을 세 개를 병렬로 한 거예요. 그래서 미륵사 가람 배치는 1탑 1금당을 세 개 병렬 배치, 미륵실향에 따른 용화 3회. 그래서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 세 번 설파한다. 용화 3회 구현하기 위한 것이다. 이러한 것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건 기출됐으니까 넘어갈게요. 이때 백제건축의 특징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는데 얘는 자동으로 별이 붙었어요. 첫 번째, 부채꼴 석가래를 가지고 있다. 이게 한옥의 특징입니다. 이것이 백제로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는 거. 두 번째, 공포가 하앙식이에요. 하앙식. 지난주부터 계속 인스타그램 또 미술랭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던 거예요. 하앙식. 일본 건축의 특징이 백제로부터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장식용 난간을 두고 있다는 거. 백제 6세기 동남리 금동 공예탑이 바로 하앙식 구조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요거예요. 기둥과 기둥 연결하는 공포에 하앙 구조가 있는 거예요. 여기. 예, 하앙 구조. 어쨌든 요것이 현재 한옥의 특징이고 백제 건축의 특징이라는 거. 따라서 이런 걸 별표 그냥 다다닥 붙이면 좋겠는데 붙이자마자 또 화면 바뀌고요. 시간이 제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일단 8분에서 12분까지 해보려고 지금 부지런히 달리고 있어요. 그 다음 신라. 1탑 3금당식이죠. 고구려와는 다른데요. 고구려는 목탑 중심으로 금당을 한문의 풍자형으로 돌렸는데 신라는 중앙의 금당, 좌우의 동금당, 서금당, 병렬식 배치가 다른 거예요. 요렇게 어디와 어디, A와 B를 바꾸는 것, 차이 나는 것, 이것도 중요합니다. 다음 페이지 볼게요. 통일신라입니다. 통일신라는 이제 불교가 왕성해지면서 크게 이렇게 왕실이 건립한 것, 개인이 발원한 것, 평지가람과 산지가람으로 나눠집니다. 평지의 중문, 쌍탑, 금당, 강당을 남북 일직선상으로 배치하고 주변에 회랑 두는 것. 회랑으로 이제 사역이 구분되는 형식이고요. 산지는 산에다 하기 때문에 구릉지, 언덕에다 하기 때문에 작은 담장으로 사역을 구분하고 탑은 쌍탑이 아닌 하나만 세우거나 아예 없어지는 거. 요 부분이 중요하죠. 요 부분이 우리는 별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탑 하나로 줄거나 아예 없어지거나. 요건 이제 산지가람일 경우.
물론 평지 가람은 달라지죠. 평지는 쌍탑이에요. 평지는 쌍탑. 요런 게 중요합니다. 요런 거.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고려입니다. 완전 불교 국가예요. 양식 크게 변화했습니다. 태조의 훈요 10조에서 불교를 하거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요걸 때문에 많이 변화가 됐고요. 그 다음에 선종불교, 통일신라 말부터 진행되어 왔던 선종이 왕성하게 발전하면서 선종불교 영향으로 각 지방의 호족들이 사찰을 건립하게 되죠. 사찰이 대형화됩니다. 산지가람이 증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전 시대에 비해서 사찰 구성 요소가 복잡해졌어요. 여러 개의 금당 각각 다른 불격, 부처상을 봉안하고요. 승려 증가로 인한 승방 규모가 커집니다. 파랑색 너무 중요해서 막 쓰실 필요 없고요. 기본서에 있습니다. 이거는. 자, 사찰 조경에 대한 인식이 확산됐습니다. 그래서 원림이 증가합니다. 그다음에 산지가람이 증가하면서 금당, 강당 위치가 막 바뀌죠. 산 상태에 따라서 배치를 바꿔야 되니까. 산지가람에서 조개문, 해탈문, 불이문 같은 여러 문루에서 사찰의 진입 경로가 굉장히 깊어졌지요. 그 다음에 탑이 금당 앞에 고정되어 건립되기보다는 부속 건물 앞으로 이동하거나 건물로 가는 관련 없는 그런 장소에 단독으로 건립되기도 한다는 거. 그래서 고려 사찰의 대형화, 산지가람의 증가라고 하는 거 우리는 별표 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이 파란색 배경은 기본서에 있으니까 참고 꼭 하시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조선은요, 전기와 후기로 나눠집니다. 조선은 전기는 사동 중정형 배치, 탑을 생략한 주법당 앞에 중정, 연못을 말해요. 중정 남쪽에는 문루, 동서로 향각과 승방을 지어서 미음장 배치예요. 향각 같은 경우는 부처님께 공양하는 공양 음식을 만드는 각을 얘기하고요. 탑이 가진 의미가 퇴색되고요. 법당 중심의 신학 체제가 성립되었다. 대표적인 것이 무위사 극락전, 뭐 봉정사 대웅전, 뭐 거전 명산전 등등이 되겠고요. 후기로 가서는요, 토속신앙과 이렇게 같이 타협을 하면서 다불전 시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전과는 달리 고주 기둥 있죠? 기둥 사용을 자제하고 주로 평주, 평지로 간다는 거. 불단을 최대한 벽 쪽으로 밀어가지고 법당 내부 공간을 확보하고요. 대웅전 중심, 토속신앙을 포용하고, 그래서 칠성각, 산신각 등등이 많죠. 요거 다불전 시대라고 그래요. 대표적인 화엄사, 각황전, 범어사, 부산에 있는 범어사, 부산 가고 싶던 범어사, 대웅전, 통도사 대웅전. 요거 매우 중요하다, 이런 거. 그래서 하나씩 더 붙이고, 하나 더 붙여줄까? 이렇게? 이건 필요할 것 같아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불교와 관련된 삼국시대, 통일신라, 고려, 조선까지 봤는데, 봐요. 조선은 불교 국가인가요? 유교 국가인가요? 유교. 숭유, 억불. 그러면 공부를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아, 중요한 시기가 떨어지려고 하질 않네. 나오거라. 나오거라. 다음 화면 잠깐 볼게요. 요거까지 가야 공부를 풀세트로 딱 하는 거지. 그지? 조선은 향교, 그리고 서원. 불교가 유교로 바뀌니까. 그래서 향교는 두 가지예요. 평지에 하느냐, 산지에 하느냐. 평지는 전묘 후학 배치. 향교가 평지에 위치한 경우 전묘 후학. 앞쪽에 대성전, 뒤쪽에 명륜당. 서울의 문묘, 나주향교, 전주향교고요. 산지에 있는 경우는 전학 후묘. 경사진 곳에서는 대성전을 명륜당보다 높이 두려고 하기 때문에 전학 후묘 배치고요. 낮은 곳에 명륜당, 높은 곳에 대성전. 자, 요거는 향교. 그러나 서원은 다르죠. 서원은 향교는 공자님 모시고 서원은 설립하신 분 중심이잖아요. 그래서 전묘 후학 배치가 많습니다. 주로 배산임수, 좌의 무출, 그렇게 가는 남향의 전학 후묘를 배치하고요. 제사 드리는 공간 옆에 있는 동무와 서무 없어지고요. 제사 드리는 건물은 반드시 강당보다 위쪽에 위치하고요. 향교보다 자유로운 배치를 보이는 거 도산서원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거 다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야 가람 배치랑 조선까지 이어지는 전통 건축의 배치 공부 세트로 끝나는 거죠. 그래요. 마지막 페이지를 보면 공부 포인트. 기출에서 물어보는 방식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 방식 비슷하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기출과 유사한 공부를 하게 되고 자기가 공부하는 것이 기출에 나옵니다. 그리고 아직 출제되지 않은 주제가 우선이어야죠. 당연히. 영역별로 한 문제나 두 문제가 나옵니다.
그럼 얘기 딱 간단해져요. 어떤 게 중요할까를 먼저 고민하셔야 돼요. 자기 혼자 판단으로 안 되면 저랑 의논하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시면 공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다음, 고생했던 추억도 지나가 보니 상쾌하다. 와, 우리는 아직 상쾌한 건 아직 못 느끼고 있는 고생 과정이긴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상쾌할 것이다. 믿으면서 힘을 내봅시다. 미술랭 가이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